안녕하세요. 서쌤의 보충수업 서쌤입니다. 네, 진짜 오랜만에 서쌤으로 좀 인사를 드리게 된 것 같은데요. 그동안 다들 잘 지내셨나요? 다들 오랜만에 제가 어떤 주제로 돌아왔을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네, 요새 굉장히 시끌시끌한 일이 많죠. 특히 최근에 굉장히 시끌시끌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 이야기를 좀 빼놓을 수 없겠죠. 네, 어떤 사건인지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총장에 대해 홍석현 언론사주 부적절한 접촉, 그리고 채널에이와 한명숙 전 국무총리 사건 감찰 수사방해, 검찰총장의 정치적 중립 손상 등의 혐의로 검사 징계법에 따라 징계를 청구했고 징계 절차상 직무정지 조치를 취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총장이 이에 불복했고 해당 조치에 대한 집행정지 신청을 법원에 냈죠. 그리고 그게 받아들여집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십이월 십일 징계위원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보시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장관과 총장 둘이 왜 기싸움만 하고 앉아있냐고요? 그런데 이 일을 과연 정말 두 사람의 기싸움, 두 사람의 대립으로만 볼 수 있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 서쌤에서는 이 이야기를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검찰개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작년 이맘때쯤 서초동 검찰청 앞에서 이백만 국민이 모여서 검찰개혁을 외쳤던 거 기억하고 계시죠? 왜 그토록 많은 국민들이 검찰개혁을 외쳤던 걸까요? 우선 대한민국 검찰 역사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검찰은 정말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 각 나라 검사들의 권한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어떤가요? 비교해봤을 때도 우리나라 검찰이 가진 권한이 정말 엄청나지 않나요? 그럼 이 시작은 언제부터였을까요? 바로 일제강점기입니다. 일제는 조선 독립을 외치고 일제에 저항하던 조선 사람들을 빠르게 잡아 가두기 위해서 검사들과 경찰들에게 수사권과 기소권을 주기 시작합니다. 식민 지배의 도구로 검찰과 경찰을 철저하게 이용했던 것이죠. 특히 천구백사십일 년 삼월 독립운동가를 때려잡기 위한 치안유지법을 개정 그리고 강화하면서 검사의 위상이 획기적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치안유지법을 위반한 사건을 수사할 때 검사에게 피고인의 소환, 구인 구류 등 강제 처분권이 전적으로 부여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해방 후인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검찰과 경찰이 가지고 있던 범죄에 대한 수사 지휘권을 검찰이 독점하게 되면서 검찰은 수사권과 지휘권 모두를 가진 무소불위의 권력 집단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강력한 검찰 권력의 구조는 바로 독립운동가를 탄압하기 위해서 일제가 만들어 놓은 구조이고 이것이 아직까지 바뀌지 않고 유지되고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참 어이없지 않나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검찰은 그 권력을 제멋대로 휘두르기 시작합니다. 독재 정권 아래서는 독재 권력의 개가 되어 그들을 비호하기 바빴고 독재 권력에 저항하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는 데 앞장섰습니다. 또한 정치 경제계에 힘 있는 세력들에게는 솜방망이 처벌을 내렸고 힘없는 국민들에게는 늘 중형과 벌금 폭탄을 구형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라면 수사 과정에서 성폭행, 강압수사 등 수많은 인권 침해를 서슴지 않고 저질러 왔습니다. 일제강점기에서부터 독재 정권, 그리고 현재까지 언제나 강자들에게는 빌붙고 약자들에게는 자신의 권력을 휘둘러 왔던 거죠. 이런 검찰, 당연히 개혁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그럴 때마다 검찰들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똘똘 뭉쳐서 검찰개혁을 하려고 하는 정권에 대해 표적 수사를 진행하고 겁박해왔습니다. 검찰개혁을 처음으로 시도하고 열망했던 노무현 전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아갔고, 검찰개혁을 다시 꺼내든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향한 표적 수사, 그리고 얼마 전 혐의 없음으로 결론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 관련 수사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사회 정의를 바로잡는 데 앞장서야 할 검찰이 온갖 부정부패를 저지르고 다니며 그런 것들을 바로잡으려는 사람들을 공격하는 이 상황. 어떤가요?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이런 검찰의 모습을 대표하는 사람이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입니다. 우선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떤 사람인지는 우리 서쌤에서 한번 다룬 적 있죠. 혹시 기억이 안 난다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뜨는 영상을 클릭해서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영상에서 없는 내용들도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는데요. 자신의 아내와 장모의 수십, 수백억대 사기 혐의는 제대로 수사조차 하지 않고 있고, 수사 중이던 언론사 사주와의 부적절한 만남을 이어간다거나 재판부를 불법 사찰하기도 했죠. 정말 이 정도면 부정부패의 끝판왕 아닌가요? <laughs> 검찰이라고 부르기 참 민망할 정도입니다. 또한 검찰개혁을 강하게 밀고 나가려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 심지어 대통령의 권한에 대해서도 윤석열 검찰총장은 반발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검찰청은 법무부 산하의 기구이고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지휘를 받는 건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법무부 장관의 부하가 아니다 라는 말을 당당하게 국정감사장에서 내뱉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한 언론사 인터뷰 중 문재인 대통령이 징계위 의결에 따라 해임 등의 중징계를 재가해도 아무런 얘기 없이 서명만 한다면 대통령의 의사표시라고 볼 수 없다라는 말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윤석열 총장의 이런 발언은 나는 우리나라 법체계를 싹 무시하고 내 멋대로 하겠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죠. 자, 여기까지 쭉 들으시고 나니 좀 어떤가요? 이게 일부 언론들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대립이라고 이야기했던 내용들의 전말입니다. 아직도 두 사람의 대립구도로 보여지나요? 저는 명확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이건 두 사람의 대립구도가 아니라 썩어 빠진 검찰을 개혁하고자 하는 국민들과 목숨 걸고 막아나서는 적폐 세력들의 싸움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검찰개혁의 첫 단추는 바로 자격 없는 윤석열 검찰총장의 해임입니다. 그리고 공수처를 반드시 설치해서 검찰을 비롯한 썩어있는 고위공직자들을 제대로 수사하고 처벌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검찰개혁의 과정이 쉽지는 않겠지만 우리 함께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면서 목소리 높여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서쌤의 보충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laughs> 구독 부탁드리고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많이 많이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요. 안녕!